묻겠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그래, 내가 너의 마스터다. 죄송합니다. <laughs> 뽑았으니까 리뷰 영상 만들어야겠죠. 다른 분들 영상에서 이미 많이 봤을 것 같긴 한데 뭐 저도 유튜브 영상 올리는 입장으로서 거금을 주고 뽑았는데 리뷰 하나 올려야 하지 않겠어요? 일단 첫날에 솔직히 실망했습니다. 너무 기대해서 그런 건지 뽑기를 개창망해서 그런 건지 쓰다 보니까 특별히 약하지도 강하지도 않더라고요. 혼어정 심을 다 적당히 잘 돕니다. 인플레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캐릭터가 나오는 게 정상적이지 않을까. 그런데 이 게임은 그런 거 신경 안 쓴다는 게 문제죠. 제가 뽑아서 써본 캐릭터들 목록인데 얘네들 처음 나왔을 때 스타레일 갈랐던 거 생각하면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 성능적인 감동을 느끼고 싶다면 우리의 구세주 파이논으로 가세요. 세이버는 이게 성능입니다. 그리고 이 각도에서 비수를 써주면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
세팅을 간단하게 보면 광추는 세이버가 예전캐고 최종 컨텐츠에서 오래 쓸 생각이라면 전용 광추를 챙겨가면 됩니다. 세이버는 픽업 기간이 기니까 천천히 고민하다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대체 광추는 또 그 녀석입니다. 심혈광추인 A 혼자 쓰면 됩니다. 뉴비라서 헤르타 채권이 부족하다면 대충 이런 사성 아무거나 쓰면서 버티다가 심혈광추로 바꾸면 돼요. 행적은 다 찍어주세요. 세이버는 찰떡인 유물이 없기 때문에 뭘 끼든 성능이 비슷비슷합니다. 스타레일로 프로게임 할 거 아니면 부업 잘 나온 거 쓰면 됩니다. 저는 선장인 그라모스로 세팅해놨는데 선장 스택 신경 쓰는 게 은근 귀찮더라고요. 뇌 빼고 쓸 거면 학자 추천드립니다. 장신구는 그라모스 말고 살소토 써도 됩니다. 무별이나 정거장도 써도 되는데 아마 그라모스나 살소토 끼게 될 겁니다. 최근에 시작한 분들은 나중에 이 던전을 돌아서 학자 셋을 끼면 됩니다. 같이 쓰는 썬데이 정훈이 사제 셋을 사용하고 기척자도 사제 셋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파밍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옵션은 신발은 속신, 상의는 치피나 치확인데 치확 퍼주는 곳이 많아서 보통 치피갑을 끼게 될 겁니다. 구체는 바람피증이나 공퍼, 매듭은 공퍼입니다. 세부 세팅은 속도를 썬데이보다 빠르게 하면 됩니다. 치확은 파티에 썬데이가 있으면 60%까지, 기척자를 쓸 거면 70%까지, 둘 다 같이 쓴다면 50%까지 맞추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업은 치피랑 공격력을 최대한 많이 챙기면 됩니다. 돌파는 데이터를 조사해보니까 저돌파 효율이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그닥 좋지 않더라고요. 명전 상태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명전으로 쓰거나 돌파를 하실 거면 풀돌하면 되겠습니다. 파티 조합은 선트이나 선로각이 고전 조합입니다. 저처럼 곽향이 없다면 남는 힐탱 쓰면 됩니다. 썬데이는 웬만하면 챙겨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없다면 이 자리에 기척자 쓰면 되고요. 로빈 자리에는 트리비, 원매, 정훈, 기척자 쓰면 됩니다.
사용법은 즉시 재행동이 있어서 이것만 신경 쓰면 되는 쉬운 캐릭터입니다. 세이버 에너지통 색깔이 다른 캐릭터랑 좀 다르죠. 이 흰색 부분이 있는데 예비 에너지입니다. 실제로는 안 차있는데 차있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 흰색 부분으로 궁 에너지통을 다 채울 수 있으면 재행동을 할 수 있고 강화 전술을 쓰면 궁이 차게 됩니다.
마스터 지시를.
하얀색을 채우는 방법은 여기 노심스택이라는 게 있거든요. 빛을 쓰고 들어가거나 세이버가 때리거나 아군이 필살기 쓰면 쌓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세이버 선데이 세이버 사이클을 돌리면서 턴을 낭비시키지 않도록 이 하얀색 부분을 다른 캐릭터의 궁으로 잘 조절하면 됩니다.
마스터 지시를.
세이버 에너지통은 초과 에너지 120까지 저장이 가능하니까 애충 버프를 다 받고 궁을 갈겨도 됩니다. 세이버는 그래서 자신의 궁을 자주 돌리면 좋은 캐릭터입니다.
땅을 비추는 생명의 증명. 보아라. 엑스.
스타레일의 세이버는 제가 본 세이버 중 가장 예쁘게 생겼습니다. 콜라보 캐릭터이기 때문에 진짜 한정 캐릭터를 갖고 싶다면 하나쯤은 사볼만 하지 않을까.
멋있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